지원아.
어? 건설하실래요?
지원아, 일할래?
네, 할래요.
아유.
아니, 야가다 해봤니?
아유, 꼈네.
아니, 저 처음인데요?
꼈어.
근데 몇 살이세요?
번호 알려주면 나이 알려줄게.
10.
오빠, 나 비디오로 좀 남기고 싶은 게 있는데.
뭔데?
한번 얘기해줄래?
뭔데?
나만 사랑할 거지?
아이, 그럼.
오빠?
해리만 사랑하지.
자.
아, 녹화했어?
찍어놨다.
해리가 살짝 좀 무섭다? 이거는? 근데?
아니, 왜 여기 있어요?
모치 열심히 하네. 아, 돈 벌러 왔지. 모치야.
네, 아니지.
기분 좋아?
기분 키마주.
어?
4천만 원 모아서 차 사고 싶어요.
아, 차가 4천만 원이야?
네.
야, 모치야, 그럼 너 차 사면 내 기사해라.
에? 제가 차를 사서 제가 현인 기사?
응. 나 태우고 다녀라.
형님, excuse me.
응, 어.
혹시 기름은요?
기름 네가 내야지. 네가 샀으니까.
한국에도 블락 기업가 있는지 몰랐네.
<laughs> 저기요. 진짜 화나게 하네, 사람. 어! 아이! 야, 이 토끼가 이게 나와. 어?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모찌야, 너 사람 패면 어떡해?
알았지.
아야.
갑니다.
아!
야.
너 지금 뭐 보고 있는 거야?
아니, 안경, 내 안경 날라갔어.
아, 자.
안 보여. 아!
아.
내 안경, 내 안경. 아니, 안경. 아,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
일하는 사람들끼리 그럴 수도 있죠.
다 끝났냐, 우리? 일 끝났어?
언니,
아니, 지환 씨, 여자친구가 몇 명이에요?
예. 뭔 소리야? 아! 아! 으아! 아! 아!
알았어.
아니, 너 뭐 하려고 돈 벌어서?
A, O, B 해서.
아, 이거 여기 뭐 다 없어. 이게 술하고 여자가 장땡이야. 끝이야. What the fuck?
래퍼핑.
Yeah, what's up, bro?
너 뭐 갱 할 생각은 없어?
나 인생이 그냥 갱이지. 갱 life 살아야 돼 이거.
어, 그래? 나 좀 구하고 있는데 뭐.
퍽 짭새들 다
그니까 짭새 새끼들 다 죽여야지. 그러면은 래퍼핑 내가 연락할게. 그럼 갱 만들 때 하는 거다 너. 아니 근데 막 저가 본지 얼마 안 돼가지고 좀 신뢰가 안 가네. 돈은 저도 뭐 있는데.
데리고 가셔주시죠.
돈은 많은데. 뭐야 뭐야. 지금 이 발길질 뭐야? 하지 말라는 거야?
아니야, 나 아니야. 아, 저 도개도
지금 도개자 하고 있는데 지금 뭐 하고 있어?
도개자 받겠습니다.
아니 됐어 됐어 됐고. 그러면 저 실망이가 또 좋게 얘기해줘서 그래, 같이 합시다. 같이 합시다. 아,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. 나 9 오니까 말 놓을게. 은구야, 그래.
개같이 일하도록 했어.
아, 그래.
야씨 봐봐. 야, 뭐, 야, 왜 왔냐 너네?
야, 쿠파마 가 있어.
했는데.
가 있어, 가 있어.
보고 싶냐?
뭐 너네도 달렸어?
어떡해요?
야, <coughs> 얘 봐라. 어.
Oh my God.
야, 야! 야, 코파마 다시 입어. 뭐해, 임마!
네.
아, 맞아요.
맞아.
아, 추잉이 몇 살이에요?
그 33인데?
어? 나보다 누난데?
완전
아니, 괜찮아. 원래 그런 거는 신경 안 써도 돼.
일단 받으세요. 또 갑작스럽게 같이 하게 됐는데 잘해봅시다.
아, 잘해보자. 근데 나 근데 그 블랙우드에 팔려온 거 맞아?
상철이?
뭐야, 뭐 해야 돼? 어, 뭐야? 어? 야, 이런! 야, 이 새끼가! 야, 이 새끼가! 잠깐만.
안녕하세요. 새끼들아!
야, 담가! 개새끼들!
담가!
야, 쫓아가, 쫓아가, 쫓아가! 야, 내려! 야, 내려! 개새끼야, 내려! 야, 여기 우리 구역이야. 야, 내려. 야, 끌어내, 끌어내!
야, 내려라. 못 닦겠습니다. 너 내려.
그거 혹시 가능하면
누가 썼어 이거?
아, 씨발, 사진 족같이 찍혔네, 나 이거?
가자. 금방 갈게.
아, 존나 씨발.
어디 좀 돼.
야, 고고, 밟아, 밟아, 그냥 밟아!
밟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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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아.
주행하겠습니다.
야, 쭉 가, 쭉 가, 쭉 가, 쭉 가, 쭉 밟아, 쭉 밟아. 밟아! 뒤지고 싶지 않은 밟아, 기사 양반!
이 깡패 새끼들! 미친놈들이에요!
야, 이대로 택배까지 간다. 나 택배할 거야.
여경들은 뒤 봅니다.
여경들 뒤 봅니다.
뭐 하시는 겁니까? 얘기를 해주십시오. 아, 청장님.
바지자크 풀어.
이거 인권 유린이야! 씨발! 씨발 새끼들.
아, 시원하다. 아,
저 씨발.
196개.
아!
야, 모치야, 제발 정신 좀 차리자 진짜.
공중전화는 뭐야? 여보세요.
정지원.
뭐야? 누구세요?
칼 맞고 싶지 않으면 행실 똑바로 하도록.
<laughs> 야, 너 누구냐?
시민들한테 불친절한 쓰레기 같은 녀석.
<laughs> 미친놈이네 이거? 야!
사회의 암세포 같은 녀석.
야, 이 찌질한 새끼야. 어? 공중전화를 하지 말고 네 폰으로 해, 이 새끼야!
오늘 밤 널 죽이러 갈 거다. 사회 암덩어리 같은 새끼.
왜냐? 야, 실망아. 너 나한테 불만 있어?
아니요.
아, 이 새끼 이거.
아니 형님 목소리가 밝아 보이길래
아,
즐거워 보이셔가지고.
심심했어?
예.
네, 미안합니다. 감정은 없고 뭐 그 사람이 살려주겠지.
와 진짜.
뒤져봐.
기자님 이거 올려요.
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이유가 뭐예요?
간호사 갑질에 대한 갱들의 복수. 가자. 아 미치겠네. 모성애가 이런 건가? 족밥들 저기 서 있으니까 쏘기가.
이봐 형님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기요.
야.
여기 뭐 하러 오셨어요?
저희요? 보석상이요.
니들 못해? 꺼져!
대기 타러 오신 거예요.
대기 타러 왔어요.
대기 타러 왔어요. 꺼져 이년들아!
안 꺼져?
꺼져!
꺼져! 꺼져!
둘.
앞에
둘. 이 새끼가 우리 형님한테 말대꾸를 뒤지고 싶어!
어?
안 꺼져!
손에 총을 들어, 총을 들어.
꺼져.
EMS 한 번만 부를게요.
뭐야?
이런 이씨.
뭐야?
어? 아니 우리를 먼저 잡았잖아.
쳐가지고.
야 꺼져! 여기 우리 구역이야.
나 옛날엔 진짜.
오빠 너무 가까운데.
야 너는 진짜 양아치도 아니고.
야, 달가놓게 달가놓게.
야, 잠깐만, 야.
야, 다 눈 감아. 야, 눈 감아.
그러면 뭐 사장님 뒤질래요?
배째 나 빅딕에 수리비 500 받는다.
아 그래? 야.
야 빅딕 수리하지 마. 정비 다 멈춰.
야 경찰서 쳐들어갈까? 이 새끼들 족밥 같은데?
형님 좋습니다 형님. 저희 그냥 나라의 공적이 돼버립시다 형님. 이 짝대 새끼들 우리가 훈련시켜야
야 그래 퍼핑이 오면 가자.
경찰서에서 꺼져!
야 니네 뭐야 나가라. 멀리 들어와. 일로 오지 마.
아 나가 꺼져.
야, 먼저 진입한다.
오케이 야 들어가자. 아 들어가자.
좋아, 어딨어?
어딨어? 야 잠깐만 어딨어 얘네?
어, 저기 있다.
야 다 죽여!
야, 이
야 문은 어! 코마! 안돼 용구야! 개새끼들아! 아!
강지현이 풀어냅니다.
왜 나만 풀어줍니까? 보석금 있습니다. 보석금 있습니다. 돈 낼게요 돈.
어디로 데려가?
강지현이, 너가 여기 대표지.
예. 네 그렇습니다. 네 보습니다.
끌어내.
잠깐만요, 잠깐만요.
왜 나만 나가? 다 풀어줘!
개새끼들아! 불법 침입, 살인 교사, 인질, 그리고 협박, 그리고 경찰 살해.
괜찮아?
제목 부정하십니까?
부정 안 합니다. 근데 무능력한 걸 어떡합니까 경찰이?
아니 장지한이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은 말 있는가?
내 큰 무기 보여줄.
저 그러면 잠시 전화 좀 해도 되겠습니까?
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은 말.
여자친구한테 마지막 전화 한번.
모션 저기.
어디야?
오빠.
밑에 잘 있어?
벌써 죽이려고 하는 것 같은데?
왜 그래?
아니라 또 없어도 잘할 수 있지.
뭔 소리야!
오빠가 많이 사랑한다.
보스 괜찮아? 살아있어? 보스.
어머? 지금 나한테 무슨 유언처럼 말을 했어.
남기고 싶은 말 끝났나?
네, 끝났습니다.
조준. 적발.
어머. 이기 마음만 봐줘서 고마워요.
에이 씨발 똥파리들도 장례를 하네. 세상 좋아졌네.
빨리빨리 해라.
빨리 빨리 해라. 어?
조심해라.
오빠 가오 완성하게 잘 살겠습니다.
좀 많이 모여있는 것 같고 병원 안에도 몇 명 있는 것 같습니다. 아직 흉기는 보이지 않습니다.
오빠가 씨발 존나 내 인생에서 제일 멋있었던
사용 여부 확인 안 되니까 제가 EMS 연락해서 사건 상황 한번 보겠습니다. 잠시 대기 부탁드립니다.
네, 확인했습니다. PSC 돌아옵니다.
지현아, 하늘에선 택배 뛰지 마라 씨발.
현재 EMS 전화 왔는데 상황이 마무리된 것 같다고 연락 받았지만 한 번만 더 사살 부탁드립니다.
나비도 평생 할게.
감사합니다.
벌써 덕분에 재밌게 놀았습니다.
기억할게요.
준비됐냐?
일단은
나만 사랑할 거지? 지한 오빠?
아이 그럼.
방구 오빠랑 언니
사랑하지.
나만 사랑할 거지?
없어서 안 사준다.
지한 오빠?
아이 그럼. 내가 사랑하지.
존나 멋있게 약속 지켰다.